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 일 목요일 오늘 토끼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소신 있는 하루를 보내세요. 주변 상황이나 타인의 시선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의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말과 행동이 승패를 좌지우지하겠군요. 천구백구십구 년생. 오늘만큼은 다툼을 피하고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친구이든 애인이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배려심이 필요한 하루이군요. 베푼 만큼 나에게도 해피한 일이 생겨날 거예요. 천구백팔십칠 년생. 금전운이 최상이군요. 돈을 유용하게 활용하는 소비와 지출을 스스로 터득하게 되네요. 오늘은 조력자가 나타나고 열정이 가득하니 매매와 투자 등으로 이익을 창출해 나갈 거예요. 천구백칠십오 년생. 다툼이 있었던 상대로부터 중재가 들어오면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보세요. 구설과 소송 등에 연루되지 않도록 슬기롭게 움직이세요. 나의 업무에 큰 지장을 줄까 걱정이네요. 천구백육십삼 년생. 생각보다 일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신속하게 하는 것이 좋겠네요. 오늘은 사고 파는 것 모두 기라니 다른 걱정하지 말고 좋은 결과를 이끌어 내보세요. 이렇게 오늘 토끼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